삼십 초요.
네. 어이, 뭔가 다가오지니까 더 긴장되는 느낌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오케이, go go!
오늘은 전날입니다. 요거를 내일 이제 저희 내구레이스 하는데 전날 테스트하는 개념으로다가. <laughs>
타이어 마모 속도랑
네.
음.
그리고 연료 마모 속도, 네, 그 두 개를 일단 겸사겸사 체크할 겸.
네. 음. 평균 랩이 어느 정도 돼야 되고 이런 걸 이제 오늘 미리 계산을 해놔야겠네요, 다들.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래야지 이제 로테이션 플랜도 어느 정도 좀 짤 수가 있고.
네, 네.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아, 역시 부드러웠지. 훼사원 주행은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되게 숙련된 드라이버의 느낌이랑 비슷해요, 이게.
어, 감사합니다.
전체적으로 균형감이 좋은데 차가
아까 제 차 탔을 때보다도 조금 더, 네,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더 안정적인 느낌. 그리고 이제 내일 우리가 약간 페이스를 자기가 쥐어짤 수 있는 것보다 좀 더 느리게 간다라고 할 때는 브레이킹 존에서 브레이크를 좀 더 일찍 하지만 약하게 길게 밟는 식으로 어, 그렇게 해주면 되고, 그러면 또 이제 실수할 확률도 줄어들기 때문에 일정한 퍼센트 랩을 만들기가 좀 더 유리해져.
네. 네. 아, 네네네. 음, 네. 음, 이게 또 그냥 랩 타임을 위한 주행하고는 또 좀 거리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지. 지금은 약간 저 다른 전략이 필요하니까 베스트 랩을 몇 초를 찍었느냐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는 상황이거든.
네네. 네.
그 백 랩을 가야 되니까. 와, 백 랩이라고? <laughs> 백 랩.
나, 어이구, 왜 들어가 있어? <laughs> 못 본, 못 본 걸로 해줘.
어, 지금 신사용 시동 꺼뜨렸다.
못 본 걸로. <laughs>
시동 꺼뜨렸다.
수상했는데 방금?
출발해볼까요?
네.
Go go go. 자, 일단 처음에 오프닝 랩은 몸풀기.
네.
네. 그 성진이한테도 얘기했지만 차가 지치면은 분명히 신호를 보내거든요.
네.
타이어가 뭔가 이상 마모가 오면 똑같이 돌 때도 squeal noise가 난다거나 진동이 뭔가 다른 게 온다거나 이런 게 느껴질 거고, 그게 느껴지면 바로 이제 그거에 따라서 페이스를 좀 조정을 해야 되는 게 필요하고, 브레이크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네.
지금 이게 순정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뭔가 디스크가 열 변형이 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특히 브레이크를 좀 세게 밟는 데서는 이렇게 뭉 하거나 소리가 들리거나 진동이 오거나 이러면, 아, 그러면 그때부터는 내가 브레이크를 조금 더 약하게 쓰면서 타야겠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브레이크 온도도 좀 매니지먼트를 해줘야 되는 거고.
음.
역시 오십이 초대 찍는 사람은 그냥 찍는 게 아니야. 이게 인제에서 오십이 초 찍는 거 아무나 못 찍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페이스를 낮출 때는 뭔가 그 가속할 때 엑셀을 살짝 밟아가지고 낮추는 것보다는 브레이킹이나 터닝 스피드 자체를 낮춰서 차에 걸리는 그 부하 자체를 낮추면서 속도를 낮춰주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네네.
차 상태가 일단은 확실히 우리가 댐퍼랑 스프링이랑 갈아서 그런지 하체 감각이 아주 신차 느낌이야. 연석 같은 거 이렇게 타고 넘을 때 느낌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
부, 부드러웠어요. 어... 굉장히 뭔가 뿌듯했습니다.
무게를 확 줄이면은 여기서 한 일, 이 초 정도는 공짜로 얻을 것 같긴 한데.
이따 작업하시죠.
<laughs> 브레이크 패드를 후닥닥 교환하는 걸 오늘 연습 안 해도 돼?
아, 패드!
에프원 팀 수준으로?
어... 패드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되게 뜨거울 거라서 내일 이제 주행 직후에는 우리가 갈 때는
아, 그렇구나.
어우, 좋다.
오, 아, 겁나 좋다.
역시.
됐습니다.
으아, 으아.
어, 이거 언제 다 뜯어?
그니까 어마어마한데?
<laughs>
아하.
참 사실 저도 이거 제가 처음 뜯어봐요. <laughs>
야, 야,
아하.
오, 생각보다 금방 나오는데?
됐다. 네.
생각보다 우리가 경량화가 지금 안 되고 있어.
그러네, 이거 가벼운데요, 이거?
그러니까 그거 되게 가벼워요.
왜 이렇게 가볍냐?
해체 전문가.
진짜 잘 뜯는다, 근데.
<laughs> 해체 전문가. 거침없어 그냥.
이런 이런 게 이렇게 익숙하면 안 되는데?
오.
너무 잘 뜯어.
어디를 찌르면 나오는지를 다 알고 있어. <laughs> 너무 웃겨.
이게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사실은. 그래도 무게 좀 있나요?
한, 한 일 킬로그램? 사실 제일 무거운 모터지.
그쵸.
<laughs>
그 조립은 어떻게, 전 잘 모르겠고요. <laughs>
오백 그램을 덜어냈습니다. 어, 이게 모터라서 꽤나 묵직합니다, 이거.
되게 항상 여유로운 모습만 보다가.
그쵸? 네. 왜냐면, 왜냐면 이런 걸 처음 해보니까요. 저도 진짜 이거 약간 아무리 봐도 무모한 도전 같단 말이죠, 이게. <laughs> 아, 그게 옆에 날개까지가 한 조각이네?
아니요, 이거는 따로 분리돼요.
어.
그냥 뜯어버렸어요, 통째로.
봅시다. 지금 이 정도만 떼도 사실 뒤에 차고가 조금 올라올 정도로 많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응. 어,
더 올라왔어, 지금 뒤에가.
이 정도면 진짜 <laughs> 엄청 뺐는데?
여기, 여기가 무게가 지금 가벼워져서 이게 더 올라왔어요, 아까보다. 앞쪽에서도 좀 덜어내면 좋은데, 그럼 이럴 때는. 와이퍼 암도 하나 뗄까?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
오케이.
아,
어, 이것도 한 일 킬로그램 되겠다. 어, 이게 세잖아 지금.
무거워요, 이거? 오, 오,
어, <laughs> 일 킬로그램는 채 안 될 것 같은데.
일 킬로그램 될까요?
오, 일 킬로그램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지금 선생님 이상해지셨어요 지금.
어.
<laughs> 아까부터 잡으면 다 일 킬로그램라고 하셔.
아, 여기서도 줄일 게 있어?
이거 커버.
아, 커버.
커버 떼고.
진짜 극단적인 선택이긴 한데 내일 스타트할 때 시동 걸고 그 다음 배터리를 빼버릴까?
네. 와!
<laughs> 그 시동 안 꺼트리면 우리가 끝까지는 갈 수 있어.
아. 근데 만약에 클러치를 빨리 뗐다.
그치.
그럼 이제 끝나는 거네요.
그렇지.
어.
좀, 좀 쪼잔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 뒤에 더스트 커버라도 뜨는 거 같아. <laughs> 자, 이거 필요 없잖아. <laughs> 룸미러 뗄까?
저것만 이제 하면 좋은 거죠.
룸미러?
그
룸미러요?
룸미러 뗄까? 룸미러.
네?
룸미러 떼봤어?
룸미러 떼봤죠? 별 렌즈라서
어우, 이거 또
몇 킬로인가요?
이거 다 일 킬로그램 될 것 같아. <laughs> 다 됐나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꽤 많이 빠졌네.
<clears throat> 이십. 아니, 한 삼십은 될 것 같아.
어이. 그럼 한 삼 초.
저 다, 저 휠 타이어만 한 십 킬로그램 나가잖아. 저거 십 킬로그램 나가고 시트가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지 않을까? 조수석에? 저거 십 킬로그램 넘지 무조건.
어, 아, 안 넘을 것 같아요, 저거.
안 넘어.
예.
<laughs> 지금, 지금 형님 너무 약간 그러니까 아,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아니야, 이게 일 킬로그램인데? 이게? <laughs>
지금 손에 잡히면 다 일
한 삼.
어, <laughs> 내 저울은 저기 영 점 몇 킬로 단위가 없어.
킬로그램 돼요 지금 저분은.
<laughs>
얼마나 빨라질까요? 이 정도면?
한 일 초?
많이 뺐어.
랩당 일 초 정도?
일 초. 일 초.
굉장한 이득 아닌가요? 일 초면?
일 초? 영 점 팔에서 일 초?
그럼요. 백 바퀴면
그치, 그치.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왔네요.
하, 긴장됩니다.
그날이 왔습니다.
<laughs> 이미 이제 코스 한번 다 돌아봤잖아.
두근두근. 네.
우리 모든 준비가 다 끝난 거 아니야, 이제?
이제 다
그렇죠.
네.
끝났죠.
수트도 입었죠.
어, 슈트 처음 입어봤지?
아, 네, 맞아요.
어때?
불편하고 덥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요.
숨을 못 쉬겠어요.
숨을 못 쉬겠다고? 이게 근데 진짜 안전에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고, 진짜 아, 차 안에 있으면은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더워질 거야.
네. 지금도 어, 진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사복이랑 입었을 때랑.
우리가 직접 훼사원 게러지에 가가지고 차도 다 고쳤고 주행도 어제 해봤고 네. 오늘 아침에도 최종적으로 내가 한번 타봤는데 차 상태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네.
네.
모든 게 다 준비가 된 것 같고 이제 백 바퀴, 백 랩.
네. 드디어.
백랩 도전만 남아있어요. 그 우리가 이제 타는 순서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차의 상태는 계속해서 시간이 갈수록 뒤쪽으로 좀 더 어려워지는 차가 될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트랙 경험이 가장 적은 회사원이
음, 네.
네.
가장 fresh한 상태의 차를 타는 게 어떨까 어, 싶어서 먼저 음, 첫 번째 stint 출발을 하고, 그리고 어, 신사용 두 번째 stint를 타고,
음, 가장 첫 번째로요. 알겠습니다.
네.
차가 조금 피곤해지기 시작할 때쯤에 한번 타서 어느 정도 차 상태가 떨어지는지를 한번 보고,
네.
음,
그리고 이제 중간에 부품 교체 같은 걸 좀 한 다음에 다시 또 회사원이 타고 오고 오고 이런 식으로.
음, 두 번씩 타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두 번씩이야. 근데 이게 내구레이스가 해보면은 알겠지만 한번 들어가서 열일곱 바퀴를 타야지 하고 들어갔지만 갑자기 그거보다 좀 일찍 끝내고 나와야 되는 상황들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거든.
아, 네네네.
그러면 이제 이 로테이션 플랜이 약간 변경이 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그냥 지금 계획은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드라이버 교체할 때는 내리면 나머지 이제 탈 사람은 탈 준비하고 차 안에 들어가고, 내린 사람이랑 한 명 대기하고 있는 사람 둘이 같이 주유를 붙어서 하고, 어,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각오? 각오 한마디?
안 꽂겠습니다.
무빵.
그,
<laughs> 되게 중요하지, 근데.
안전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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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그치. 어, 차가 한 조각으로 돌아와야 돼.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무사히 살아서 돌아오는 걸 목표로.
어.
네, 안전하게.
뭐 이렇게 막 흘리면서 오면 안 돼, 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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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는 이 중간 전달자의 역할로서 이 초심자와 프로의 사이에서 연결 다리 역할을 잘 하면서 서포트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여러 번 얘기했지만 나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비관적으로 봤거든. <laughs> 성공 확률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근데 솔직히 어제 오늘 지금 여기 와서 타보고 조금 희망적인 상태가 됐거든요.
많이 보셨네요.
그래서 한번 진짜 오늘 잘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강!
왜?
용! 아, 왜 웃어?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아, 조금.
<laughs> 자, 강!
네!
용! 파이팅!
이제!
아, 뭐야!
이렇게 바로 하는 거였어요?
<laughs>
<laughs> 잠깐. 죄송합니다.
네. 그, 아, 그러니까.
눈치 게임 같아, 약간. 그치? 어?
민망하니까 한 번에 끝내시죠.
네.
예, 예.
자, 강!
회!
용!
파이팅!
화이팅!
어, 좋았어. <laughs>
네!
오 초부터 카운트다운 줄게요.
네! 아이, 뭔가 다가오지니까 더 긴장되는 느낌입니다.
시동 꺼트리면 레전드.
<laughs>
오, 사, 삼, 이, 일, 출발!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갔다 올게요.
Go go go.
어, 좋아, 좋아.
방금 브레이크 어땠어요?
어, 괜찮았어. 가속 페달은 직진 구간에서 끝까지 다 써도 괜찮아요, 언제든지.
직진해서 엑셀은 페달은 끝까지.
오케이. 잘하는데? 라인 더 크게 써도 돼, 나올 때.
아무 말씀이 없으신 거면 잘 돼가고 있는 건가요?
어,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처음 몇 랩은 그냥 쭉 편하게 타봐.
아! 아니요.
어? <laughs> 아니요,
자, 끝말잇기 합시다.
잠깐만, 요번 랩이 제대로 랩 계측이 될 텐데 브레이크는 되게 아껴 쓰고 있어요, 일단. 오케이, 페이스 좋아, 지금. 많이 더워?
더워요. 굉장히 덥습니다.
방금 턴 풀 스로틀로도 한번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방금 아까 거기서 자꾸 엑셀 페달을 떼게 되는 것 같아요.
호텔 보고 올라가는 그 턴, 거기서 엑셀을 많이 놔가지고.
지금 플러스 사 초인 것 같은데요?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안 되는데?
약간 연결이 지금 잘 안 된다. 제동이랑 turn-in이랑 여기가 너무 구분이 딱딱 제동 끝, turn-in.
음.
근데 어쨌든 섹터 원은 그래도 비교적 균일하게 타는 편인데 저 중간 섹터에서 초가 확 떨어지더라고. 이번에는 저기 코너 잘 들어갔네. 조금씩 편해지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근데 어, 어, 조금씩 편해지고 있어.
<laughs>
오, 많이 빨라졌다.
네, 많이 빨라졌어.
어.
오! 오!
왜, 왜, 왜?
오! 삼 초!
기분 좋아서 그런 것 같아.
삼 초라니!
아, 아, 놀래라. 아, 나 뭐 차에 문제 생긴 줄 알고.
오, 삼 초! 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 그래서 처음, 처음에 뒤로 한번 훅 갔다가 이십구 초 때까지 갔다가 이십육 초, 이제 이십삼 초. 저기서 계속 엑셀을 논다. 호텔 코너 앞에서 풀 스로틀.
알겠습니다.
야, 지금 마이너스 일 초야 또.
와, 엄청 잘 타고 있어.
와.
이십이 초 대!
야.
하면서 성장하는 그런 성장, 성장캐.
어.
좋은데?
호텔 코너에서 엑셀을 더. 저 지금 브레이크 엄청 신경 쓰면서 밟고 있는데 그 더 밟아도 될까요?
지금, 지금 유지해달라. 지금 정도. 아, 기대 이상이야. 완전, 완전 기대 이상이야. 아, 브레이크 컨트롤 되게 잘한다.
네. 어, heel and toe도 하시는데?
음, 아, heel and toe 되게 잘해. 그래서 <laughs> heel and toe 되게 잘해.
음.
처음 만났을 때부터 heel and toe를 이미 하고 있었어.
감사합니다.
어, 또 페이스 좋아요. 또 일 초 줄었어.
야, 마이너스 일 점 일 초야 지금.
또? <laughs> 진짜.
훼사원의 한계는 어디인 거야 도대체?
와, 엄청 잘 타네.
스티어링 타각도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것 같고.
타각은 진짜 적게 쓰고 있어요.
어.
네. 언더 전혀 안 나고 있어요.
기름 잔량 몇 칸인지 확인해 주세요.
기름이 한 칸 줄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경고장치가 꺼져 노란색 경고등이 들어와 있고요.
<laughs> 차선 이탈 경고장치가 없는 차인데 엠디에 무슨 차선 이탈 경고장치가 있지?
아마 차선 이탈이 아니라 브이디씨 경고등
음.
음.
말씀하신 것 같은데.
걱정 말고 타 그럼.
네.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
그 멘탈이 공격을 받았어요. 에이비에스와 경고등 친구들이.
자, 이제 삼십 분 경과했어요. 삼십 분.
어, 아, 벌써 삼십 분이나 됐네요.
와, 그 와중에 또 줄이고 있네. 와, 일 점 오 초를 더 줄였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어, 일단 확실히 차랑 이제 좀 친해진 것 같아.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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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evel up 했네요. 이제 타이어가 조금씩 아프대요.
그만 좀 줄이라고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타이어 좀 아껴달라고. <laughs>
다 왔습니다. 제가 돌아왔어요. 들어갈게요.
오!
오케이.
오, 고생했어!
아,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잘했어, 잘했어. 벨트 조정하고.
시동을 끄고.
응.
음흠. 두 칸, 아, 세 칸 없는 것 같아요.
세 칸 사분의 삼 있다고?
예. 예. 어, 더워.
얼마나 내려갔어요?
자,
너무 더워.
근데 또 이게 의외로 달리니까 괜찮더라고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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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화이팅!
출발, 출발!
화이팅, 화이팅! 재밌어. 아니 이게 일단은 처음에는 너무 더웠는데 이 정도까지는 너무 덥고 막 이게 할 수 있을까 막 그랬는데 한 세 랩부터는 좀 잊고 그냥 탔던 것 같아요.
같이 같이.
어, 공짜 서킷.
진짜 잘했어, 근데.
아, 정말요?
어, 정말 잘했어. 처음에는 랩 타임이 이렇게 좀 정체기에 있다가 뒤로 갈수록 이렇게 계속 깎아 나가서 아, 뭔가 이제 좀 편안한 심리 상태에 들어갔구나, 약간 이렇게 느껴졌어.
어, 예, 편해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랩 타임도 더 빨라졌는데 타이어도 혹사시키지 않았고 브레이크도 되게 아끼면서 잘 탔고 이래가지고.
음, 음.
계속 말씀하시는 게 다 들려서 라디오를 듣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우리가 얘기한 거 다 들린대, 여기서 인터뷰하는 거.
아,
아, 지금 훼사원 인터뷰 잠깐 하고 있던 중이어가지고.
어, 화이팅!
네네.
Thank you, thank you.
자, 일 코너 브레이킹 조금만 아껴서 들어가 볼게요. 아, 진격의 풀 스로틀 칠 번 코너 클리어 좋았어. 멋있다. <laughs> 내 입장에서는 어쨌든 삼십 초 언더로만 들어와 주면은 일단은 위기는 아니거든. 아, 신사용도 이 스티어링 앵글 적게 잘 쓴다. 아, 감독님 이러면은 좀 괜찮은데요? 아, 이거.
문제가 생겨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이 정도 이러면은 사십구 퍼센트의 성공률을 이제 약간 좀 상향 조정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오십 분 정도는 줄여야 정비 시간을 우리가 오십 분으로
응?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얼마나
생각했을 때
네.
잡혀, 잡아먹을지가 조금 관건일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스무 랩에 지금 팔 분 정도만 남았으니까 이렇게 되면 조금 애매할 수도 있긴 하죠.
네.
그런데 첫 번째 주자였던 훼사원이 차를 너무 스트레스 없이 잘 타가지고 지금 브레이크랑 타이어랑 이 컨디션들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남았어요. 차에 이상 증상이 지금 있어? 뭐 브레이크 밟을 때 진동이나 소리 같은 게 있어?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 좀 세게 밟으면은 드드득 드드득 하면서 밀릴 때가 있습니다.
오케이. 아, 뭐 그렇지는 않대, 다행히. 지금, 지금 브레이크 사용량 좋다고, 좋, 좋은데?
알겠습니다.
이십일 초대 페이스로 계속 유지해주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트랙을 많이 타봐가지고 저 페달 워크랑 이런 것들이 좀 더, 좀 더 능숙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 지금 신사용을 보면은 되게 부드럽게 전환이 이루어진다.
엄청 적게 쓰고 있네.
브레이크 지금 아주 약하게 쓰고 있는데 지금보다는 조금 더 써도 괜찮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라이드 예쁘다.
잘 타고 있는 거 맞죠?
잘 타고 있어. 지금 기록도 좀 더 좋아졌고.
여기는 연석을 타면은 차가 거의 뒤집어질 것 같아요. 너무 무섭습니다, 여기는.
어, 네 시간. 자, 이제 한 시간 됐어요. 네 시간 남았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벌써 한 시간인가요?
칠십육 랩 더 가면 돼요.
이게 일 코너에서 내려갈 때 브레이크를 좀만 밟으면은 드드득 하고 밀립니다. 그게 제일 무서워요, 지금.
지금 그 운전대 진동 같은 거 올라오는 거 없지?
진동 없습니다.
오케이.
컨디션이 다를 게 없어요. 클러치가 미트될 때 약간의 진동이 좀 느껴지기는 합니다.
좋아. 지금도 이십 초대 페이스예요. 꽤 빨라요. 자, 지금도 거의 베스트 기록 나올 것 같은데.
오, 감사합니다.
어, 십칠 초대.
오, wow, wow, wow.
와우. 베스트. 베스트 찍었어.
베레 베레.
되게 비슷하게 간다, 지금. 이제 저기서.
예, 예, 예. 어.
오, 이 정도면 뭐 거의 프로 영역인데?
예.
잠깐 인터뷰 한번 하실래요? 인터뷰? 들어와! <laughs> 들어와!
제가 마이크도 이렇게
자, 신사용 지금 아내분이 오셔서 주행을 직접 보고 있어요. 우리 옆에서.
와이프님께서 오셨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자만하지 마.
자만하지 않겠습니다.
아, 아,
깔아줘야 돼요.
자, 자만하지 말래? <laughs>
아, 역시 찐 와이프님.
자, 세 바퀴만 더 가볼게요.
네.
어, 그러네. 이제 교대네요 또.
맞네, 이제 선수님 들어가시는
그러네, 그러네.
아니요, 근데 지금 내구레이스 다섯 시간이잖아요. 처음 두 시간은 무조건 순탄하게 가요, 보통. 아. 진짜 게임은 이제 뒤에 두 시간이에요, 뒤에 두 시간. 그래서 이십사 시간 내구레이스도 전부 마지막 세 시간 안에 다 떨어져 나가거든요.
어,
네.
앰뷸런스랑 소방차랑 다 대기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예. <laughs> 아, 예.
어, 차 너무 멀쩡해요.
어, 너무 멀쩡하네, 차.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멀쩡합니다.
오케이. 자, 우리 이제 삼분의 일 왔어. 삼분의 일. 백 랩 중에 삼십삼 랩 끝났습니다.
야, 근데 계속 십팔 초, 십구 초예요.
사실 배랩은 너가 조금 더 빨랐지만 constant lap은 확실히 신사용 실력이 훨씬 좋은 것 같아, 진짜.
네.
아주 이 일 주자, 이 주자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사실 제가 좀 심리적으로 부담이 돼요. 어, 이, 이 녀석들이 이렇게 잘 타가지고, 아, 이거 제가.
아이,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너무 잘했어.
아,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Constant lap 진짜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어, 연기 나는 거 봐.
패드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봐줄래?
되게 많이 남았는데요?
머리가 타면 탈수록 더 푸는 느낌이었어요.
거의 한 십 퍼센트?
어, 머리가 너무 쫑겨가지고.
십 퍼센트밖에 안 썼다고?
네.
어, 여기가 어, 근데 진짜 머리가 너무 쫑겨가지고
자, 출발할게요, 바로.
화이팅!
헬멧 사이즈를 바꿔.
화이팅, 화이팅! 아. 어이, 소리가 달라, 소리가.
소리가 달라버리네.
소리가 달라요.
왜 슈퍼카 소리가 나는 거죠?
이거 순정 부품인데 이게 패드도, 브레이크 패드도 훨씬 잘 버텨주고 있고 하체 느낌도 아주 짱짱합니다.
아니요, 이거 우찌 차 소리가 들린 거 같, 틀린 거 같죠? 엑셀 밟는 건 똑같잖아요.
응.
대박, 벌써.
와, 힐앤토 소리가 여기까지 나네.
지금 이미 마이너스 영 점 칠 초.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더, 더, 어. 마이너스 일 초. <laughs>
첫 랩인데
예. 아니, 지금 제일 차 상태 안 좋으실 때 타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심지어 브레이크는 더 적게 쓰고 계시는데,
여기서 더 벌어질 것 같은데.
예.
야, 역시 아...
마이너스 육 초.
육 초 땡겼어.
이 분 십일 초.
이 분 십일 초. 와, 근데 진짜 이게 계속 이렇게 일정하진.
진짜 진짜 일정하다.
이... <laughs>
<gasps> 심지어 빨라지는 중.
근데 아까 제가 그 두 분 타시는 걸 봤는데 되게 내구레이스에 맞게 잘 타셨거든요.
네. 네네.
음.
이게 사실 내구레이스는 베스트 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완주를 하는 게 중요하고 또 이제 얼마나 차에 부담을 안 주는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음. 그런 면에서 되게 잘 타셔서 그래서 지금 경희님이 믿고 차를 조지시는 거 아닌가. <laughs> 지금 컨디션이 그렇게 그렇게 떨어지지
내가 차를 다 써버릴 거야 이제. <laughs>
형님 덥진 않으세요?
덥기는 한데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시원한 것 같아. 오늘 구름이 많아가지고 너무 감사하네요. 네, 일단은 그 사 단 기어 넣을 때 뭐 아까 걸린다고 했던 거, 그거는 기어를 천천히 넣으니까 당연히 문제가 없고요. 나머지 브레이크나 타이어들 아직까지는 꽤나 좋은 컨디션이에요. 아니, 이거 레이싱 패드가 아닌데 이게 이렇게 잘 버텨도 되는 거야?
이걸로 다섯 시간 가시죠.
이걸로 다섯 시간? 패드 안 바꾸고 다섯 시간? 와, 이건 미쳤는데.
사십칠 랩? 어이, 어느새 지금
지금 남은 시간도 알려주세요. 남은 시간.
지금 현재 세 시간 육 분 삼십이 초.
남은 시간 분 삼십.
이번엔 피트 in입니다.
너무 사기캐다.
자, 타이어 위치 교환 준비해주세요.
네. 아니 근데 그래도 솔직히 이렇게까지 엄청난 차이가 날까 했는데,
십 초가 나네 진짜. 십 초가 딱.
그러니까요. 예, 십 초가 나는 거잖아요.
어.
열심히 타신 것도 아니고 차 관리하면서 하시는데 십 초 차이면, 야, 이게 일반인과 레이서의 차이인가.
음. 그지. 일 등과 꼴등의 차이가 삼 초라 그랬는데 우리는 십 초.
예. 그럼 <laughs> ten seconds.
자, 헤어핀 통과했고 마지막 코너 이제 피트 들어갑니다.
네, 준비하겠습니다.
어, 이거 왜 안 움직이지?
장갑이.
시간 몇 분 남았어?